자, 오늘 로블록스 할 게임은 바로 아스널인데요. 이 게임은 제가 한 번씩 즐겨 하긴 하는데 일 등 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. 워낙 고수들이 많아서. 근데 그 고수들을 제치고 한번 제가 일 등을 <laughs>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 스타트! 자, 이번엔 빨간 팀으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오, 이 맵은 단풍이 들었는데 겨울인가봐. 너무 추워. 저는 난 지금 빨강팀 적팀을 죽이러 가야 된다. 집에 계신 부모님이 너무 보고 싶어요. 이 자식들, 나쁜 자식들, 이 자식들. 주붕에, 지붕에 있다. 나는 난 닌자다. 저쪽에 한 명 있는데, 어어어, 뜨거워, 따가요. 이 자식. 샷건이다. 이제 난 샷건을 들었다. 피를 먹는다. 아, 아, 아. 오, 쌍권총. 쌍권총. 하나 빼기 일. 아시는 분? 이쪽으로, 이쪽 넘어가가지고. 크크크. 저 들어가서 집안에 있는 것 같은데, 애들? 맞죠? 집안에 있다. 집안에 있다. 너무 아프다. 너무 아프다. 오른쪽으로 가서 뒤치기 해야지. 야, 야, 야. <laughs> 어, 어, 나무에 걸렸어. <laughs> 웃고 있는 녀석한테 당했어요. 지금 이 등인데 제가 조금 더 분발하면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가지고, 아, <laughs> 웃고 있는 녀석 너무 잘해. 웃고 있는 녀석 너무 잘해요. 저 녀석만 조, 조심하면 될 것 같다. 오케이. 좋았어. 잠깐. 스나이퍼 먹었습니다. 스나이퍼 들고 올라가서 여기서 저격해야겠다. 어어어 어, 어, 방금 순발력 봤어요? 방금 순발력? 두두두두두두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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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뿅뿅뿅뿅 뿅뿅뿅뿅뿅. 아, 뿅뿅뿅뿅뿅.
이 자식들. 이 자식. 스나이퍼. 아, 스나이퍼가 아닌 샷건 먹었거든요? 여기서 대기 타다가 잡아야겠다. 오 녀석. 이 녀석. 오케이, 먹고. 이건 무슨 총이지? 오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너무 빨라요, 이 총은. 오케이, 왜 잡았어요? 어, 이 녀석. 아까 웃는 녀석 복수했다. 헤헤헤. 어, 뒤에, 뒤에서 누가 쐈어요. 저건 무슨 총이지? 어? <laughs> 나오자마자 잡아버렸다. 오케이. 잡고. 스나이퍼, 스나이퍼예요, 지금. 키라로. 오케이. 조준해. 아, 떨어졌다. 이 녀석들. 난 최강 sniper, Korean sniper다. 못된 녀석들. 나와라. 못된 녀석들 오른쪽으로 가서 잡아주겠어. 오른쪽에서 옆치기를 해주겠어. 이렇게 올라가서 옆... 쌍권총! 뿅뿅뿅뿅뿅뿅. 아! 이 웃는 녀석이 좀 잘하는데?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. 내 뿅뿅이를 받아라. 어, 아파요, 아파요. 오, 이 녀석. 감히 뒤치기를 하려 하다니. 정정당당하게 앞치기를 해야지. 오케이, 먹었습니다. 어, 이 총은 약간 전쟁영화 보면 많이 나온 총인데? 오, 지금 일 등이에요. 제가 일 등이에요. 아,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뺏기겠어요, 일 등. 잡아주지, 잡아주지, 이 녀석들. 혼쭐을 내주겠어. 내 총맛을 봐라. 길이 없네. 오! 오도도도도도도도. 아! 갑자기 잘해지기 시작했어, 파란 녀석들. 파란 녀석들 갑자기 잘해지기 시작했어. 이 녀석들 왜 갑자기 잘해졌지? 내가 못해진 건가? 도망가고. 오케이, 잡았습니다. 오케이, 잡았습니다.
어, 안 죽어, 안 죽어. 골든건 다음이에요, 저. 골든건 나왔어요. 이걸 잡으면 돼요, 저. 오케이, 너 녀석들 다 큰일 났어, 이제. 죽었다. 나 골든건이다. 골든 나이프 나왔다, 지금. 골든 나이프면 끝나거든요? 닌자다, 닌자. <laughs> 저 닌자예요, 지금. 우승자 하하호호 피디 나이스. 일 등 했습니다. 손 짚구만. <laughs> 자, 이번에 한 게임은 아스날인데, 아스날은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말 재밌어요, 게임이. 아, 좀 아기자기하고, 네, 아기자기하고, 네, 아기자기하고 아주 좋은 <laughs> 게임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아스날 플레이 하셔서 일 등 꼭 노려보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.